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바위 같은 남자 바오 역으로 돌아왔는데요. 왼쪽 끝. 네, 정면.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아, 아, 하트가 나오고 있네요. 오른쪽 끝쪽입니다. 아, 네. 아, 어김없이 골하트. 네. 정면과 오른쪽 그리고 왼쪽을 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동석 씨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여기 조심해서 가시고요. 여기 한 번만. 네, 저희가 여긴가 여기가 조금 미끄럽네요. 네, 여기를 네, 한 번 우리 기자님들 잠시만, 예, 거기입니다. 자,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침없는 손길로 악마를 끌어내는 샤론 역의 서현 씨를 모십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거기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네, 해서 여기 서주시기 바랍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왼쪽 끝쪽을 봐주시죠. 샤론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곳에 있는 악령도 한번 퇴치해 볼까요? 한번 기운, 어, 어 나였구나. 예, 네. 어, 미안해요. 예, 정면. 예. 네, 정면도 한번 부탁, 어, 좋습니다. 강렬한 샤론으로 돌아왔습니다. 오, 왼쪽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자, 서현 씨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시선 자연스럽게 오른쪽, 정면, 정면, 그리고 왼쪽까지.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네. 자, 다음은 거룩한 밤 팀에선 없어서는 안 될 다재다능한 김군 역을 맡은 이다윗 씨입니다. 네, 다윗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컬트 장르 또 대박을 부르는 기운을 가진 분이시죠? 좋습니다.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윗 씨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우리 동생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너무나 알고 싶은 절박한 언니 정원 역의 경수진 배우를 모십니다.
네, 수진 씨 쪽으로 해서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on and off가 가장 확실했던 우리 경수진 배우인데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동생을 살리고 싶은 그 절박함을 제대로 표현해낼 텐데요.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 지금 하트로 표현해주고 계십니다. 네, 좋습니다. 시선 오른쪽, 정면, 그리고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진 씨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해서. 자, 이번에는 강력한 악마가 몸에 깃들어버린 동생 은서 역의 정지소 배우를 모십니다. 네, 지소 씨 조심해서 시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자, 이번에 정지소의 재발견이다라고 마동석 씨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소 씨도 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정면, 그리고 왼쪽 끝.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네. 자, 여러분, 세상의 위기를 막을 우리 어둠의 해결사 거룩한 밤 팀을 모십니다. 네, 마동석 씨, 서현 씨, 이다윗 씨 세 분 모시겠습니다. 네, <laughs> 조심해서. <laughs> 어이구, 아이고. 아, 이번에는 method 같은데요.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함께 세 분 가까이 서셔서요. 왼쪽부터 봐주시죠. 여러분, 거룩한 밤 팀입니다. 정면. 네, 하트도 좋고요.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 지금 하트가 계속. 네. 아, 좋아요. 하트 해주세요. 골하트까지. 자, 이제 마동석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정면 쪽 봐주시고요. 역시나 또 파이팅과 그리고 하트.
골하트까지. 네. <laughs> 위로 가야 돼요. 다윗 씨 위로 가야 돼요. 예. 네. 자, 우리 오른쪽, 오른쪽 봐주셔야 돼요. 오른쪽. 자, 정면을 봐주시고 거룩한 밤 팀. 예, 우리 그 악령에 맞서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악령에 한번 맞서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시선 오른쪽입니다. 시선 이쪽. 그리고 시선 왼쪽. 그리고 하트도 한번 해볼게요. 교체 하트. 교체 하트. 아니면 다윗 씨랑 서현 씨가 그 우리 마동석 씨 여기 이렇게 하트를. 네. 다윗 씨도. 어, 됐나요? 네, 왼쪽 봐주시죠. 진정한 골하트가 아닌 볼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세 분 이제 잠시 후에 모실게요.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네. 자, 거룩한 팀을, 거룩한 밤 팀을 만나봤다면 이제 거룩한 밤 팀의 역대급 고난도 미션을 주는 자매죠. 우리 의뢰인 두 분을 만나볼까요? 경수진 씨와 정지소 씨 모시겠습니다. 조심해서 네, 중앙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분. 근데 두 분 진짜 닮았어요. 네. 왼쪽 봐주시죠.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두 분 함께 하트 만들어 볼까요? 웃는 모습이 정말 닮았죠? 왼쪽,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자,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십니다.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의 우리 주역분들입니다. 자, 마동석 씨 조심하시고요. 네, 같이, 다 같이, 네, 다섯 분 함께. 자, 좋습니다. 어, 좋아요. 거룩한 밤 팀과 의뢰인 팀이 지금 함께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고요. 먼저 정면 봐주시죠. 정면입니다. 다윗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지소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우리 교차 하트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네, 크로스 하트. <laughs> 네. 정면입니다. 자, 다윗 씨 몸을 틀어서 시선 왼쪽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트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겁니까? 예. 네, 네. 아, 네. 명품 브랜드처럼 되어버렸는데요. 로고처럼. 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각자 그 손 볼로 갈게요. 볼로. 볼로. 예. 자, 우리 마동석 씨가 어느 순간, 예, 곰돌이처럼. 좋아요. 곰돌이 하트 갈게요. 곰돌이 하트. 네. 정면 봐주시죠. 왼쪽입니다. 시선. 다윗 씨. 네. 그리고 지소 씨 오른쪽입니다. 시선. 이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임대희 감독님을 모십니다. 네. 자, 가까이 조금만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다윗 씨가 몸을 틀어서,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우리 감독님께서 몸을 틀어서, 네, 오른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로 이제 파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 파이팅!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예, 여섯 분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악의 힘이 드리워진 세상, 거룩한 시너지로 악마까지 때려잡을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 세상을 지배하려는 이 거대한 악.
모든 모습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선배님이어서 지금도 눈에 하트 뿅뿅입니다.
아, 우리 마요.
그 눈이라도 하얗게 잠깐 해봐. 보여드리게.
지금 안 되죠.